안녕, 이번 시간에도 쉬운말 성경을 읽어볼 거예요. 자, 오늘은 사십이 장부터 이 장까지만 여기까지 읽어볼게요. 바로 읽어볼게요. 야곱은 이집트 땅에 곡식이 있다 는 것을 알고 자식들에게 말했다. 너희들은 어쩌자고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있느냐. 내, 내가 듣기로 이집트 곡, 이집트에는 곡식이 있다더니 있다더라. 그러니 이집트에 가서 곡식을 좀 사오도록 해라. 그래야 우리가 죽지 않고 살, 살 수 있을 게 아니냐. 그리하여 열 명이나 되는 요셉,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사기 위해 이집트로 내려갔다. 그러나 야곱은 요셉의 동생 베냐민은 보내지 않았다. 베냐민에게 행여 좋지 않은 일이라도 생길까 염, 염려스러웠기 때문이다. 가나안 땅에도 기근, 시, 기근이 심했기 때문에 이집, 이집트, 이집트로 곡식을 사러 가는 사람들이 많았다. 이스라엘의 아들들도 그, 이, 이런 사람들, 사람들 속, 속에 섞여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다. 그때에 이집트 총리 요셉의, 요셉은 세, 세계 각 총, 각, 각지에 몰려든 사람들에게 곡식을 파는, 파는 총재, 총책임, 총, 총책임, 임자였다. 요셉은 형들도 곡식, 요, 요셉의 형들도 곡식을 사려고 요셉에게 나, 나아가 엎드려, 엎드려 절했다. 요셉은 자기 형들을 알아보았다. 하지만 일부러 모르는 척 하고 촌스럽게 말했다. 당신들은 여기에 어디에서 왔소? 형들은 대답했다. 가나안 땅에서 곡식을 살려, 사려고 왔습니다. 요셉은 자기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다. 요셉은 자기, 자, 자기가 오, 오래전 꾸었던 꿈을 이, 기억해내고 형들에게 말했다. 당신들은 정탐꾼이 분명하오. 당신들이 나의 나라에 온 것은 이 나라를 허, 허점이 어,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서요. 형들이 대답했다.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 온 것은 저, 온 것은 다만 곡식을 사기 위해 위해서일 뿐입니다. 다른 이유는 절대 없습니다. 저희는 모두 한 아버지 아, 아들, 아, 아버지의 아들들입니다. 저희의 결, 저희는 결코 정탐꾼이 아닙니다. 제발 믿어주십시오. 요셉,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다. 아니요, 당신들이 여기 온 것은 분명히 이 나라를 허점, 이 나라의 허점을 파악하기 위해서요. 형들이 대답했다. 총리 각하, 각하 저희는, 저희는 가나안 땅에 살고 계시는 한, 아, 한 사람의 아들들입니다. 본디 우리, 우, 우리는 열두 형제였습니다. 만 막내는 지금 가나안 땅에 아버지와 함, 함께 있고 동생은 하나 죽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다. 내, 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당신들은 정탐꾼인 것이 틀림없소. 당신들의 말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시오. 당신들은 그 막내 동생이 동생을 이리로 데려오시오. 그러지 않으면 당신들은 여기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할 것이오. 내, 내가 파라오, 파라오의 목숨을 두, 두고 맹세하오. 당신들은, 당신들은 당신들 가운데 한 명을 보내 막내, 막내 동생을 데려오게 하시오. 나머지는 여기 감옥에 가두겠소. 당신들의 말이 사실인, 사실임을 증, 증명해 보, 보시, 보시오. 그러지 못하면 당신들은 정, 정탐꾼이, 정탐꾼인 것은 틀림없, 틀림없소.
요셉은 그들, 그들 모두 사흘 동안 감옥에 가두어 놓았다. 사흘 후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오. 그러니 내 말대로 하시오. 그러면 당신들은 살 것이오. 당신들의 말에, 말이 사실이라면 당신 형제들 중 한 명은 다, 당신들이 갇혀 있었던 이 감옥에 남, 남게 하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돌아가도록 하시오. 곡식 가, 가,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서 집안 식구들 기근을 펴, 면, 면하게 집안 식구들, 집안 식구들로 기근을 면하게 하시오. 당신들의 마, 막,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려오노 오도록 하시오. 그래서 당신들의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입, 입증되면 당신들을 살려주겠소. 형, 형, 형들은 요셉에게 말했다. 말에 따랐다. 요, 요셉의 형들은 서로 수군거렸다. 그래, 우리가 요셉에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 거야. 요셉이 살려달라고 애원을 할 때 그 아이의 괴로움을 보면서도 우리, 우리는 외, 외면했어. 분명히 그, 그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야. 르우벤이 아우들에게 푸, 푸념했다. 그러게 내가 뭐라고 하더냐. 그 아이에게 죄를 짓지 말자고 말렸는데도 듣지 않더니 이게 무슨 꼴이냐. 우리, 우리가 그, 그때 그 아이, 아이를 죽게 했으니 지금 그 대가를 치르는 거, 거야. 요셉의 형들은 자기들끼리 하는 말을 요셉, 요셉이 알아듣지 못하는 줄 알았다. 그때, 그, 그때까지 요셉이 통, 통역관을 거쳐서 형들과 말한, 말을 주고받았기 때문이다. 요셉은 형들이 있는 자리를 떠나 서럽게 울었다. 잠시 후 마, 마음을 진정하고 돌아온 요셉은 형들 중에서 시므온을 지목하여 다른 형들이 보이는 앞에서 그를 묻게 했다. 요셉은 사람들을 지켜서 형들 요셉은 사람들을 지켜서 형들이 가져온 자루에 곡식을 채우게 했다. 또 형들이 가져온 돈도 각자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동안 먹을 양식도 따로 챙겨주었다. 요셉은 형들, 형들, 요셉 씻고 길을 떠났다. 그들이 하룻밤 묵, 묶어갈 곳에 이르렀을 때였다. 그들 중 한 명이 나귀의 먹이를 주려고 곡식, 곡식 자루를 풀었다. 그런데 웬 곡, 걸어, 걸, 웬걸 곡식 자루에 아, 아귀의 돈이 들어있었다. 그가 다른 형제들에게 말했다. 내 돈이 그대로 들어있었어. 이것 봐. 내 자루 속에 도, 돈이 그대로 있어. 형들은 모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러, 그들은 모, 모, 그들은 두려워하면서 서로 수군거렸다. 어쩌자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이런 일을 하시는 걸까? 요셉이, 요셉의 형들은 가나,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 아버지 야곱에게 돌아왔다. 그들은 아버지에게 자기들이 겪은 일을 낱낱이 이야기했다. 이집트 총리가 우리에게 엄하게 말했어. 말했어요. 그런 우리더러 자기 나라를 엿보러 온 정탐꾼이라고 물어, 몰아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정탐꾼이 아니며 정직한 사람들이라고 말했어요. 그 우리는 모두 한 아버지에게서 태어난 열두 형제라고 형, 형제 중 하나는 죽었고 막내는 지금 가나안 땅에 아버지와 함께 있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이집트 총리가 당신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당신 형제들 가운데 한 명을 여기에 남게 하고 나머지는 곡식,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서 집안 식구들의 기근을 면하게 하시오. 하지만 당신들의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려오시오. 그래야 당신들이 정탐꾼이 아니, 아니라는 것을 내가 믿을 수 있겠소. 그렇게 하면서 당신들은 당신들의 형제를 풀어, 당신들의 형제를 풀어주고 또 이집트 땅에 자유롭게 장사를, 장사도 할 수 있, 할 수 있도록 주, 아, 해주겠소 하고 말했어요. 형제들은 모두 각자의 자루를 쏟았다. 자루마다 돈바, 돈다발이 들어 있었다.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의 야곱은 모두 크게 놀라며 두려워했다. 아버지의 야곱, 아버지 야곱이 말했다. 너희가 내 자, 자식들을 모두 빼앗아갔구나. 그 요셉이 없어지더니 요셉이 없어지더니 아, 아냐 베냐민도 아, 아, 시, 없어지더니 시몬도 없어졌다. 이제는 베냐민까지 가, 앗아가려고 하는구나. 내게는 왜 이리 괴로운 일만 일어나는 거냐. 르우벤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제가 베냐민을 다시 데리고 오지 못하면 저희 두 아들을 죽이십시오. 이번 일은 제, 제게 맡겨주세요. 제가 반드시 베냐민을 다시 데려오겠습니다. 아, 야곱이 말했다. 안 된다. 내 아들, 아들 베냐민을 너희와 함께 보낼 수 없다. 그 아이의 형, 형 요셉도 죽지 않, 않았더냐. 이제는 그, 그 아이 혼자 남았다. 너희들과 가는 동안에 베냐민에게 좋지 않은 일이라도 생기면 난 어쩌라는 말이냐. 백, 백, 백발이 성성한 이 애, 애비가 슬픔을 질, 짊어지고 무덤으로 내려가는 꼴을 보겠, 보겠다고 이러는 거냐. 자, 오늘은 여기까지겠고요. 제가 오늘 마음에 들었던 건요. 여기에 보면 요셉이 어, 예전에 요셉의 형들이 어, 요셉을 진흙탕에 빠뜨려서 요셉을 쓰러지게 죽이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요셉은 형들을 알아봤는데 형들은 요셉을 못 알아봤어요. 근데 그게 왜 제 마음에 들었냐면요. 어, 저는 이 예전에 일을 생각하면 예전에 일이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복수하려는 것 같이 이해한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요셉은 하나님을 믿지만 근데 그게 왜 저, 제, 제 마음에 들었냐면요. 예전에 범이 오빠가 어, 저를 도와주거나 양보해 준 적 있어요. 근데 그, 그, 그거, 그런 일도 있는데 저희 오빠, 범이 오빠가, 음, 언제는 저에게 나쁜 짓을 한 적도 있고 그래요. 딱 한 번, 근데 한 번 있는데 그거를 복수하려고 해서 복수를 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보니까 저는 어, 이제 이, 이집트 총, 이집트 총리 각하 요셉처럼 복수 같은 일을 하지 않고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계속 계속 하면 부모님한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마, 이 마음에 들었던 글에 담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쉬운말 성경을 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요. 요셉, 요셉의 형들이 예전에 요셉을 진흙탕에 빠뜨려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이집트 총리 각하가 돼서 어, 형들을 알아보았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복수를 하려고 이해했습니다. 저는 항상 범이 오빠가 양보를 해주고 착하게 대해주고 참았는데요. 근데 예, 예전에는 저를 괴롭힌 적이 한, 딱 한 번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복수를 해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복수를 했죠. 근데 이제 이 말씀을 읽고 다음부터는 복수를 안 하고 이야기를 계속해서 또 괴롭히면 부모님한테 말하거나 아니면 아니면 가족들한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렇게 하게 하나님이 힘과 능력과 약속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